안녕하세요, 당진아재입니다. 이 전동 킥보드 쇼바입니다. 전동 킥보드 쇼바. 11인치 기왕급에 들어가는 앞쇼바 있잖아요. 그런 쪽에 들어가는 일단 봉쇼바, 도립식 쇼바, 봉쇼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여기서 요까지 끝에까지, 여기서 요까지 한 60cm 정도 나옵니다. 60cm. 600 정도 나오고요. 600, 605, 610, 620 정도 나오고 상관없어. 그 다음에 여기가 찢어진 부분이 10mm 정도 나옵니다. 10mm. 10mm 정도 나와서 이런 10인치 모다에도, 모다가 킥보드 모다거든요. 야구창에 이렇게 쏙 잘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하면 이렇게 세겠죠. 이렇게 세워지겠죠. 전동 킥보드 11인치, 10인치에 들어가는, 저희 쪽에 11인치 모다에도 여기 들어가거든요. 우린 여기가 10 찢어져 있어 가지고, 그래서 쇼바가 요런 데가 이제 부러지실 때 사용하시면 되는 그런 쇼바입니다. 괜찮죠? 당진아재.